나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, 지금 저에게 주님의 빛과 생명과 사랑을 덮어주소서. 나에게 들어온 우울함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찢어버리고 내쫓습니다. 나는 피해를 입었고 상처를 받았다고 하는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있다면 핀셋으로 집어내듯이 그것을 집어올리고 내 몸 밖으로 던져버립니다. 그리고 나의 남은 소중한 시간 평생을 피해자로 살지 않겠다고 선포합니다. 나를 힘들게 한 사람들과 사건들에 대한 기억들이 소멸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합니다. 그 기억들이 가져오는 감정까지도 무력화될 것임을 선포합니다. 이제 더 이상 실체도 없고 형태도 없는 기억들 때문에 고통스럽게 살지 않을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저를 용서해 주셨듯이 저도 저 자신을 용서합니다. 사람들을 놓아줍니다. 그동안 나 스스로를 사로잡고 있었던 것을 회개합니다. 그동안 움츠러들고 쪼그라든 채로 살아온 것을 회개합니다. 이미 지나간 과거를 탈탈 털어버리고 새로운 걸음을 걸어가기로 선택합니다. 하나님, 순간순간 계속 옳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지나간 것은 바꿀 수 없어도 지금 나의 기분과 감정은 바꿀 수 있습니다. 지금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내 주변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, 저의 시간을 오염시키고 낭비하게 하는 것들로부터 저를 보호해 주세요. 저를 지켜주세요. 제가 밝게 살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사람을 허락해 주세요. 제 주변 환경을 밝고 환하게 만들 수 있도록 아이디어를 주세요. 예수님께서 징계를 받았기 때문에 나는 평화를 누립니다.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셨기 때문에 나는 나음을 받았습니다. 저를 자유롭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